올해부터 시작되는 3차 5개년 계획의 주요 목표는 농촌의 혁신적 개발, 중화학공업의 육성, 수출의 증대라고 강조하고 이 기간 동안에 농촌에 집중 투자를 해서 도시와 농촌의 격차를 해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새마을 정신으로 농촌과 도시에서 새마을 운동을 꾸준히 전개해야 한다고 말하고 새마을 정신이 투철한 농민을 정부는 먼저 도와주고 그렇지 못한 곳은 맨 나중으로 미루겠다고 밝혔습니다. 박 대통령은 새마을 정신이야말로 곧 국가 발전의 추진력이며 이의 실천이 곧 애국의 길이요 또